지금부터 저는 2025년 한 해 동안 폐기된 영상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너무 허접하거나 재미가 없어서 도저히 업로드할 수 없는 영상들이 종종 생기는데 댓글을 보니까 이걸 모아서 보여달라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릴 첫 번째 영상은 24시간 동안 한파에서 살기입니다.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최근에 저는 24시간 한파에서 살기 영상을 이미 업로드했는데요. 사실 그 영상은 올해 1월에 한 차례 실패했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춥다. 제가 지금 철원을 처음 오는데 와, 일단 바람이 장난이 아니고 지금 여기 바닥에 오시면은 눈이 다 안 녹았어요. 지금 추워가지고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저희 동네가 오늘 최저기온이 13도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침부터 13도야. 이제 여기서 더 떨어진다는 거죠.
참고로 이날의 철원은 2025년 1월 중 가장 추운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야외 활동만 해야 하기 때문에 건물 내부로는 들어갈 수 없었는데요. 그래서 식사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가까운 시장을 먼저 가봤습니다.
시장이긴 한데 밖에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은 없는 것 같아요. 다 닫혀있는데? 어잉? 시장이 이게 끝이네? 아, 내가 생각한 그런 시장이 아니구나.
나중에 찾아보니 여기는 두 블럭 정도 되는 작은 크기의 전통시장이었어요. 아무튼 미련이나마 시장을 서성이고 있을 때 구독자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게 3일 8일날 장을 서요.
아, 오늘 닫은 거예요?
어제였어요. 네, 오늘은 안 열어요. 지금은 춥고 이래서 장날에 추우면 또 많이 안 서요.
아, 그 혹시 그러면 근처에 시장 같은 곳이 있나요? 또 철원에?
없습니다.
없어요?
네, 이게 다예요.
아, <laughs> 그럼 뭐 밖에서 뭔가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데가 있나요?
고생하세요. 야외에서?
네.
철원은 절대 없어요. 제일 추운 날이라서 지금은 야외에서 드실 데가 없어요.
아, 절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laughs> 조졌다. 철원에는 야외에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없다고 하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이후로 동네를 쭉 돌아다녔는데 거리에서 음식을 파는 노점도 없었고 추위를 피하며 노숙을 할 만한 공간도 찾지 못했습니다.
이제 돌아다닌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너무 춥고 배고파요. 날이 추워서 그런지 칼로리를 많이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돌아다닌 지 3시간쯤 됐을 때 딱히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되니 의지가 빠르게 꺾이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동안 거리에서 생각을 하다가 결국
말이 되나 이게?
이 영상은 폐기하기로 했습니다. 저때 비하인드를 말해보자면 전반적으로 준비를 잘 안하고 갔어요. 제가 촬영을 시작한 곳이 철원군청 쪽이었는데 이 주변에는 뭐가 크게 없고 걸어서 4시간 정도 걸리는 옆 동네에 뭐가 많았거든요. 그것도 안 알아보고 갔었고 복장도 너무 얇게 입었어요. 히트텍에 목폴라랑 후드티, 패딩 딱 이렇게 입고 갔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준비 부족으로 인해 빠른 포기를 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인데 제가 구독자 100만 기념으로 100만 보를 걸었었잖아요. 그걸 마치고 돌아와서 반대로 100보만 걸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찍었던 영상인 100시간 동안 100보만 걷기입니다. 지금부터 100시간 동안 저는 100걸음만 걷고 살아볼 겁니다. 1시간에 한 걸음 걸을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최대한 걷지 않고 살면 과연 어떨지 바로 시작해볼게요. 잠깐만. 바로 한 걸음 걸어버렸는데 지난 한 달 동안 제가 100만 걸음을 걸었잖아요. 이게 일반적으로 따져보면은 몇 달 동안 걸을 걸음을 이제 한 달 만에 몰아서 걸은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걷는 게 질렸어. <laughs> 이제는 더 이상 걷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100시간 동안 화장실 갈 때를 제외하곤 이 침대를 벗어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컨텐츠가 사실상 100시간 동안 침대에서 살기다. 그래서 저는 100시간 동안 최대한 걷지 않기 위해 침대 주변에 모든 걸 준비해뒀습니다. 노트북이랑 이런 장비들, 조금이라도 걸음수를 줄이기 위한 저의 이제 세 번째 팔이고요. 손으로는 이제 커튼이 안 닿으니까 집게로 이렇게 집어서 하면은 커튼이 쳐지죠. 침대 뒤편에는 그 식탁이랑 멀티탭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먹는 것도 다 여기서 해결해야 돼요. 음식은 자, 이렇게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먹을 수 있는 음식들로 침대 밑에 가득 채워놨습니다. 일단 100시간 동안 굶을 걱정은 없다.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짬뽕밥. 이거를 먹어주겠습니다. 와우, 냄새. 비주얼 나쁘지 않아. 맛있다. 이렇게 침대 위에서 첫 번째 식사를 마치고 나니 식곤증이 와서 바로 낮잠까지 자줬어요. 얼굴 엄청 부었네. 원래 이렇게 생겼나? 사실 아까 실수로 한 스텝 밟은 거 빼면은 이제 처음으로 걷는 걸 텐데 화장실을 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줌 마려. 이때만 해도 100걸음이 얼마나 적은 건지 감이 안 잡혀서 화장실 갈 때도 걸음수를 최대한 아끼면서 이동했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넷. 이렇게 화장실 가는데 4걸음. 하나, 둘, 셋. 우와! 돌아온 데는 3걸음을 사용했어요. 벌써 8걸음 걸었네요. 이게 계산해보니까 하루에 25걸음 걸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큰 거든 작은 거든 많이 모았다가 한 번에 좀 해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려울 때마다 가면은 100걸음이 금방 찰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움직임에 제약이 있다 보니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누워서 핸드폰 보고 컴퓨터하고 또 밥 먹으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다시 화장실을 갔는데 화장실에서 나오는 길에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아, 불 안 껐다. 아씨.
화장실 불을 안 끄는 바람에 아깝게 두 걸음을 추가로 걸어버렸어요.
벌써 16보 걸었네? 시작한 지 95시간, 5시간 지났는데 벌써 16보 써버렸으면 이거 가성비가 너무 안 맞는데?
그래서 이후로 5시간가량을 침대 위에서만 보냈습니다.
현재 시각이 9시 반입니다. 시간이 진짜 더럽게 안 가네요. 뭔가 먹고 몸으로 때우고 이런 건 좀 잘하겠는데 이렇게 좀 갇혀있는 듯한 그런 거는 제가 엄청 못하거든요. 근데 이럴 거면은 차라리 잠이라도 많이 자는 게 시간 보내는 데는 직방이라 슬슬 잘 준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화장실을 가는데 6걸음을 쓰고 커튼을 쳐줬는데
아, 불을 꺼야 되네.
불 끄는데도 몇 걸음 써야겠더라고요.
이럴 때 뭐 동생이라도 있으면 와서 불 좀 끄고 가라고 하는데.
셋, 넷, 오늘 하루만 26보 걸어버렸네요. 100보 걷기 개빡세네? 진짜 오늘 화장실 간 거 빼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사실 이때부터 조금 쎄했던 게 화장실 가는 것 빼고 영상에 넣을 내용이 딱히 없겠더라고요. 아무튼 첫째 날을 마무리하고 이젠 화장실에 가는 것도 익숙해져서 갈 때 3걸음, 올 때 3걸음으로 총 6걸음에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시각은 9시 40분이고요. 사실상 침대랑 화장실 빼고 갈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벌써 답답하네요.
그렇다고 딱히 할 수 있는 건 없어서 또 한참 누워있다 보니 업무 미팅차 PD님이 찾아왔어요.
하루 있으니까 할만해?
아니요. 답답하죠.
너 안 움직이는 거에 되게 답답해하더라고.
그거에 취약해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와서 다행이에요.
못 움직이니까 소화가 좀 안 되겠구나.
네, 신물 좀 올라오더라고요.
아니면 화장실에서 그냥 앉아있기.
오줌 쌀 때까지.
쌀 때까지 앉아있기. 그렇게 해서 한 사이클 아껴.
아, 한 사이클 아껴? 하나, 둘, 셋.
아, 세 걸음이나 되네.
하나, 둘.
그래서 PD님과 식사도 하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지루한 시간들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또 저녁이 됐습니다.
인간이 100보를 걷는데 한 1분 정도 걸린대요. 저는 100시간 중에 걸을 수 있는 시간이 1분밖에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못 움직이는 거예요. 맨 처음에 계획 세울 때는 좀 답답하고 불편하긴 하겠지만 엄청 힘들고 그러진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 예상보다 훨씬 답답하고 힘드네요.
이렇게 답답해서 힘든 것도 있었지만 가장 저를 힘들게 했던 건 이 영상이 재미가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간밤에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내린 결론은
컨텐츠 폐기!
이렇게 50시간 차의 영상을 폐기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여줄 수 있는 그림이 너무 한정적이에요. 하루 종일 침대 위에 있다가 화장실 가고 뭐 이게 끝이라서 너무 재미없음을 이유로 폐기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100시간 동안 PC방에서 살기를 오마주한 100시간 동안 만화방에서 살기입니다.
지금부터 100시간 동안 저는 만화방에서 살아볼 겁니다. 제가 지금 짧게 말한 이유는 여기 저밖에 없어가지고 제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요. 제가 들어온 시간은 10월 9일 8시 10분에 들어왔고요. 요즘 만화방이 그냥 만화만 보는 게 아니라 다 된다고 하잖아요. 얼마나 많은 것들을 즐길 수 있을지 100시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으로 만화 카페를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여기는 오직 만화책만 있는 게 아니라 보드게임이나 OTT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었습니다.
여기가 좋은 게 샤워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100시간 동안 안 씻고 냄새를 풍기는 그런 민폐는 좀 방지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샤워실 외에도 잠을 잘 수 있는 수면실이나 안마의자, 족욕기까지 마련되어 있었어요.
참고로 저는 요 방에 머물겠습니다. 네, 아무튼 만화 카페 왔으니까 만화책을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주행을 하고 싶은데 요즘 인기 작품이죠. 단다단 정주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만화책을 잔뜩 가져온 후에 한참 동안 보다가 낮잠 한숨 자고 일어나니 어느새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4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짜파게티 한 그릇을 주문하고 테이블 구역에서 만화책을 보며 먹어줬어요. 그리고 식사를 마친 후엔 계속 만화책만 보다 보니 어느새 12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슬 가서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회용 수건 3장에 2,000원.
오, 시설 괜찮은데? 샤워실 사이즈가 엄청 커요. 헤어 드라이기도 있고 바디워시도 두 개나 있고. 수압도 세네. 개꿀인데요? 어떻게 이게 만화카페야. 그냥 숙박시설이지.
사실 만화카페 샤워실이라고 해서 큰 기대감 없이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개운하게 씻어줄 수 있었습니다.
이전에 PC방에서 100시간 살기 할 때 되게 힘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못 씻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 만화방은 특별히 이제 샤워 시설이 또 있다 보니까 씻을 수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피로도가 절반 이상은 날아갑니다.
이렇게 개운해진 상태로 잠을 자기 위해 캡슐룸으로 이동했어요.
다들 들어가 계십니다. 오, 괜찮은데? 아늑한데? 캡슐룸의 장점은 이 문을 닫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뭐 완전 어두운 건 아니어도 밝아서 못 자는 불상사는 없다. 그리고 이 파란 불빛이 나오는데 아무 카드만 꽂아 놓으면은 불이 들어온다. 그냥 아무 카드나 꽂아도 된다고 하네요. 제가 쓰고 있는 신용카드 꽂아놨고. 그래서 오늘 밤은 여기서 이렇게 묵어볼 생각입니다. 제 잠귀가 예민해가지고 사람들 막 돌아다니고 빛 새어나오고 이래서 잠 못 잘 줄 알았는데 거의 기절했어요. 웬만한 캡슐 호텔 뺨칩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좋은 수면 환경에 꿀잠 자고 일어나서 또 만화책을 봤는데 이틀 내내 보다 보니 이젠 좀 질리더라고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해서 만화책만 거의 20권을 넘게 봤기 때문에 이 만화카페의 다른 공간인 OTT존을 가보려고 합니다. 오, <laughs> 샤크창 영상이 이렇게 있네. 고재영 영상은 안 뜨는데 샤크창이 떠버리네. 잠깐, 그럼 내 영상은 안 뜨나? 이 방을 이용하셨던 분들이 고재영 채널은 별로 안 보셨네요. 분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후로 유튜브 영상도 보고 우연히 만난 구독자분들이랑 보드게임도 하며 시간을 보내니 어느새 오후 8시가 됐는데
100시간 동안 만화방에 살기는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림이 너무 단조로운 것 같더라고요. 계속 이제 만화 보고 아니면은 이렇게 TV 보고. 이전에 찍었던 100시간에서 PC방 살기에서 씻기랑 잠자기가 좀 편해진 버전? 재미도 크게 없는 것 같고 다양하지도 않은 것 같아서 36시간만 찍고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유로 또 영상을 폐기했습니다. 보면 이유가 다 비슷해요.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제한돼 있다 보니까 재미도 없고 상황도 안 생기고, 진짜 프로라면 저기서 어떻게든 재미를 뽑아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저한테 그런 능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마지막 영상인데요. 10일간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7일간 등산하기 컨텐츠를 찍다가 발목 인대를 다치고 말았는데요. 그래서 3주 동안이나 깁스를 해야 하는 탓에 앞으로 계획되어 있던 촬영 일정들에도 차질이 생겼고 이를 어떻게 해야 하나 한참을 고민하던 저는 결국
브이로그를 찍기로 했습니다. 제가 발목을 회복하는 과정과 좀 일상적인 삶? 살면서 브이로그 영상 같은 걸 찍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뭘 보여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로 할 거는 밥부터 먹어줄게요. 고등어입니다. 오메가3가 풍부해가지고 인대 주변 염증 완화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제가 또 고등어 엄청 좋아하거든요. 성도 고시잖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뭐 목발을 짚거나 휠체어를 탈 수준은 절대 아니거든요. 걸어다닐 수는 있는데 웬만하면은 그냥 집에 박혀 있어라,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번 주는 최대한 박혀 있으면서 발목에 좋은 것만 다 해줄 생각입니다.
이거는 제가 잘생겨지기 때 먹었던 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이 실제로 인대랑 힘줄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식사 후에 챙겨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식사 후에는 각종 영양제와 약들도 챙겨 먹어주고 병원에서 치료도 받고 집에 돌아와선 영상 편집과 집안일을 해줬어요.
이번 영상이 이제 브이로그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제 일상적인 모습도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배경부터 변했죠. 제가 드디어 이사를 했습니다. 전세로 들어왔고요. 원래 살던 동네에서 가까운 동네로 이사 왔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살고 있는 건 그대로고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주방이 이렇게 있고 세탁실이 있고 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거실에는 뭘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허허벌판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안방입니다. 그동안 살면서 맨날 슈퍼싱글을 쓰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퀸 사이즈 침대를 샀습니다. 근데 약간 너무 넓은 데서 잘라니까 약간 무서워. 그리고 처음으로 제가 TV라는 걸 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제 작업실입니다. 이 작업 공간은 이전 집에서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이런 집 살아보는 게 처음이라서 진짜 감개가 무량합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덕분에 이렇게 넓은 집으로 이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와, 진짜 대단하다. 치는 장면들이 있다니까요?
둘째 날엔 일어나자마자 병원을 갔다 왔는데 집에 오니 부모님이 먹을 걸 싸다 주셨어요.
김치, 콩나물, 브로콜리.
저 뭐죠?
미역국이 좋다고 하던데.
응, 응, 응.
잘 먹겠습니다.
국 맛있네.
미역국 맛있다. 얼마 만에 미역국 먹는지 모르겠네.
식사를 마치고 나선 부모님과 함께 카페를 가러 나왔습니다.
2층에도 상가들이 꽤 많네.
네, 맞아요.
필라테스도 있고.
필라테스는 좀 나가세요?
아, 아빠가 생각나게 그 얘기를 해.
아니 저기 딱
<laughs> 몇 개 남았어?
많이 남았어.
많이 남았는데 왜 안 나가요?
한 번은 굳게 마음 먹고 갔는데 오랜만에 갔더니 몸에 알이 배겨가지고.
아니, 그 알이 배겨야 그게 근육이 되고 몸 관리가 되는 건데 그러다 더 큰 병이 나는 거예요. 이제 운동 안 해가지고.
야, 너처럼 다치지나 마. 아이고, 쟤같이 안 해서 엄마가 안 다친다. 엄마가 그날따라 네 다친 날따라 다른 날은 안 다치게 해달라는 기도를 안 했었는데 그날은 안 다치게 해달라는 기도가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야.
그냥 다쳤잖아요.
근데 아들아, 더 크게 다칠 거를 덜 다친 거지.
너무 코에 걸면 코걸이 아니에요?
네가 뭘 알아 임마.
<laughs>
이후론 부모님과 전망 좋은 카페에서 커피 한잔을 하고 오랜만에 본가에 와봤어요.
이런 것도 찍으면 웃기겠다. 맨날 내 걸 틀어놓는다고. <laughs> 설탕이랑 밀가루 안 먹는 거였구나.
설탕이랑 밀가루 안 먹는 거.
집에 맨날 이렇게 틀어놓습니다.
우린 기본 배경이야, 기본 배경.
항상 틀어놓잖아. 이게 근데 조회수가 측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나도 모르겠네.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근데 우리는 안 틀면 왠지 서운해.
집 이렇게 하는 거 나와도 돼요?
아우야, 안 돼요.
<laughs> 야, 이 방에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었는데 2년 전에 도파민 디톡스 영상 찍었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100만 유튜버 될 줄 몰랐는데 참 사람 일이 알 수가 없습니다. 정감 있긴 해, 방이.
이렇게 추억 회상을 하며 거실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이모랑 이모부가 찾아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100만 유튜버.
우리 가문에 어, 그러니까.
지금도 찍고 있어.
아우, 찍고 있는데 왔어.
뭐 하다 그런가? 뭐 저거 하다 그런가?
산에 산 타다가 접질려가지고.
안 그래도 약한 데잖아.
원래 약해.
원래 약한데 너 찍을 때마다 여기 맨날 붙는 데잖아.
발목이. 네, 맞아요. 발목이 안 좋아가지고.
조심해, 항상 초심 잃지 말고. 어? 야, 유튜브 나도 잘 모르지만.
여기 찍고 있대잖아.
아, 춤추는 거 아니야?
아, 찍고 있어요.
아이씨.
안 그래도 한 달 지났는데 왜 안 올라오냐 했다.
그래, 아파진 김에 쉬어간다고 다리 다쳤을 때 좀 쉬고 몸을 좀 건강을 올려, 끌어올려.
카메라를 보면서 말씀하시네.
아니, 나 아니, 카메라 때문에 일로 가 있어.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네네. 네.
진짜 조심해라.
네, 네.
물리치료 잘하고. 초심을 잃지 말자고.
네, 알겠습니다. 셋째 날은 하루 종일 편집 작업을 하다 보니 저녁에 은창이가 집으로 놀러 왔어요.
괜찮아?
아. <laughs>
너 몸이 제일 중요한 사람 아니야?
그래서 지금 생계 활동이 위협받고 있어.
집 구경 좀 하자. 오, 진짜 좋다. 혼자 외롭겠는데?
그래서 약간 침대에서 혼자 잘 때마다 무서워.
거실이 별론데?
<laughs>
공간 배치가 좀 기괴하네.
뭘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여기서 너의 외로움이 엿보여. 고재영의 어떤 심리 분석. 애초에 4명이다 초대하고 싶다.
맞아, 맞아.
왁자지껄 하고 싶다. 이게 느껴져. 아, 근데 집을 보면 여자친구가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숨겨놓은 거 아니야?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 이제 또 크리스마스가 코앞이라 가지고.
100만 유튜버가 되면은 대외 활동도 많아지고 사람 관계도 넓어지고 연애나 뭐 친구 관계도 뭐 다 엄청 더 넓어질 줄 알았는데.
아, 근데 꼭 그렇지도 않아. 내가 안 움직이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좀 기간을 오래 투자하잖아. 7일에서 한 달 막 이렇게 쓰고 그걸 편집하는 기간이 또 오래 길잖아. 근데 우리가 그 편집하는 기간에 사람 잘 안 만나잖아. 그러다 보니까 딱히 뭔가 사람 만날 일이 그렇게 노력하지 않으면 안 생기더라고.
나는 지금 너 보면서 지금 희망을 갖는데 지금 나는 완전 고립이거든. 아, 그래도 재영이만큼 성장을 하게 되면 생활면에서 이렇게 달라지겠거니 했는데 와보니까 이 다리만 닫혀있고.
100만 유튜버 됐다고 막 대인관계가 극적으로 넓어지고 약간 이런 건 없어. 근데 알아보는 사람들은 많아지거든? 알아본다고 해가지고 친해지진 않아.
그치.
친해지려면 콜라보를 해야 돼.
근데 이제 고재영이랑 콜라보 하려면 특 무인도 일주일 가야 돼.
그니까.
벌레 같이 일주일 먹어야 돼.
나도 섣불리 제안을 못하지 일단.
오히려 기피 대상이 아닐까?
그럴 수도 있어.
아, 일주일 무인도요? 호텔은 안 가시죠?
<laughs> 내 생각에는 유튜버 중에서는 여행 유튜버가 콜라보하기가 괜찮고 아니면 인방 스트리머가 진짜 콜라보하기가 그러면서 친분 생기는 거잖아.
그치. 진짜 유니버스의 사실 약간 시초 같은 게 침착맨님, 그다음에 빠니보틀님. 나는 이제 너가 뭔가 하면서 고 유니버스가 좀 생긴다고 생각했는데
고 유니버스 있잖아 지금. 샤크창 있잖아, 샤크창.
여기 인구가 2명인가요? <laughs> 인구가 늘질 않아.
아, 이제 늘려볼게 이제.
아, 근데 왜 이렇게 좋아졌는데 쓸쓸하지 뭔가? 내가 아는 형이 이혼을 하셨어. 딱 이래. <laughs> 집이 딱 이러고 <laughs> 딱 이래 딱.
이렇게 은창이와의 대화를 마치고 다음날 아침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예전에 Q&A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엄청나게 리스펙하는 유튜버들이 몇 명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두 분인 침착맨님이랑 곽튜브님, 이 두 분을 만나러 갑니다. 침착맨님 채널에 나갈 일이 생길 줄 몰랐는데 생기게 돼가지고 좋으면서 한편으로 너무 부담돼요.
그래서 부담되는 마음을 한가득 안고 침착맨님의 본진에 도착했어요.
금병영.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아, 영광입니다 진짜로.
아, 제가 영광이에요. 근데 계속 하려면 계속 찍고 있어야지. 계속.
거의 그렇죠.
힘들잖아요. 그죠?
네.
1000만, 100만 보.
아, 100만 보, 100만 보.
아, 나 그거 보면서 와, 이게 말이 되나? 이거 어떻게 그냥 하시지?
안녕하십니까. 뵙겠습니다. 영광입니다.
아, 처음 봬요?
진짜 많이 나셨네요.
다리 다치셨어요?
네.
이것도 실험이에요?
아니.
다리 다친 상태에서 어떻게 할 수 있나 뭐 이런 거 어쩌다 다치셨어요?
하산하다 접질려가지고.
어떡하냐?
근데 재영님은 인자강이라서 인대로 끝난 거 아니야? 나였으면 그냥 두 동강 났을 거.
저였으면 은퇴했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 두 분을 만나다 보니 처음에는 정말 떨렸는데 얘기하다 보니 긴장이 풀려서 무사히 촬영을 마치고 다음날 제 작업실에 들렀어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PD님으로 일하고 계신 PD님입니다.
네, PD입니다.
<laughs> 일단은 제 예전 집이고 여기를 이제 임시 사무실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당장 편집을 해야 되니까 잠시 썼다가 정식 사무실로 옮길 것 같아요.
참고로 이날은 100시간 동안 재입대하기 영상을 업로드하는 날이었는데 이게 무려 한 달 반 만에 올리는 영상이었어요.
썸네일 보소.
확실히 베레모가 좀 사람을
<laughs> 제가 그동안 노느라 영상을 안 올린 게 아니라 촬영을 했는데 그게 노잼이라서 폐기 처분을 하고 다른 컨텐츠를 찍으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등산 컨텐츠였는데 그게 비가 엄청나게 오는 주간이어가지고 또 이제 빠그라지고 그러면서 이제 2주가 날라가고 그러고 나서 이제 군대 컨텐츠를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게 국방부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컨펌 기간이 오래 걸려서 영상 업로드에 무려 한 달 반이나 걸렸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를 마치고 저녁 식사를 하러 나왔어요.
아, 이번 영상 8등이네요. 8등. 나쁘지 않아. 유튜버들은 영상을 올리면 영상 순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올렸던 10개 영상 중에 이게 지금 현재 몇 등인가 약간 이걸 볼 수 있는 그 기능이 있는데 오늘 올린 영상이 현재 8등입니다. 그때그때 성적표를 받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일희일비 하게 돼요. 유튜브를 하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오늘 갈 음식점은 여기입니다. 저희 동네에서 나름 유명한 감자탕 집입니다. 식사도 했는데 저희 등수 한번 확인해 볼까요?
6등입니다.
오, 6등. 한 달 반 만에 영상인데 6등이면은 개선방했죠.
감사한 일이지.
에, <laughs> 진짜 감사한 일이지.
텀이 길 때마다 살짝 긴장하게 되긴 해.
아, 쫄려요. 버림받아져 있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좀 쫄리는데.
우리는 평가받는 게 일인 사람들이잖아. 이렇게 좋은 평가가 나올 때마다 기분이 좋긴 합니다. 아.
그니까요.
이후로는 영상 편집도 하고 머리도 자르고.
약간 메이플 스토리 토베머리 같기도 하고.
밥도 먹고 운동도 하다 보니 어느새 10일차가 됐습니다.
청첩장 모임, 청모가 있는 날입니다. 이 청모가 좀 특별한 게 제가 이어준 두 명이 이제 연애에서 결혼까지 간 케이스예요. 남자애는 고등학교 친구, 여자애는 대학교 친구 이렇게 소개를 시켜줬었는데 결혼까지 하게 돼가지고 저한테는 좀 뜻깊은 청모입니다. 솔직히 뭐 이제 와서 하는 소리지만 결혼까지 갈 줄은 몰랐거든요. 진짜 사람 일이 어떻게 될 줄 몰라. 다 있네. <laughs> 내가 오면서 소개했거든. 내가 소개시켜준 두 명이라고.
아, 맞네.
맞아.
재영 오빠가 소개시켜줬어요.
결혼까지 하게 됐네요. 좀 콩콩을 기대해봐도 되나요?
아, 콩콩을 좀. 근데 너무 100만이라.
<laughs>
결혼식 오실 건가요?
결혼식 오실 건가요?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오빠한테 말하는 거야.
아, 나를 보면서 얘기해.
이거 너무 인위적이구나.
구독자님들한테 초대하는 거야.
아, 축하드립니다.
지금 97일?
이현이가 5시간.
여기 다 애기 있는 집이어서 이제 애기 토크만 합니다. 제가 낄 수가 없어요.
불멍 약간 이런 거 멍 있잖아, 멍. 애기 멍으로 하나 만들자.
아,
애기만 계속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되는 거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어.
오!
나 이게 너무 많은 걸 태운 거 아니야?
출산 브이로그.
좋아요, 구독.
아, 감사합니다. 오! 야, 이게 초콜릿입니다. 이거 초콜릿.
네.
아, 초콜릿 맛있다.
밥 먹다 중간에.
야, 축하한다.
축하합니다.
오늘 이렇게 청모를 했는데 기분이 묘하네요. 10대 때부터 친했던 친구들이 몇 년 동안 연애하다가 결혼한다고 하니까 이런 감정이 들면 안 되는 거 저도 아는데 뒤처진 느낌? 제가 지금 올해 95년생 만으로 30이거든요. 오늘 있었던 모임에서 70%가 결혼을 했거나 아니면 결혼 예정이란 말이에요. 이런 거 보면은 뭔가 마음이 좀 그래. 나는 언제 연애하고 언제 결혼하나. 솔직히 유튜브가 잘 되면서 자연스럽게 연애 같은 것도 따라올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오히려 막 일이 바쁘고 그러니까 연애랑 더 멀어지는 느낌? 솔직히 말하면 요즘 고민이 내 미래에 대해서 유튜브를 어떻게 하지 막 이런 고민도 있긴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저는 생명체니까 내 짝을 만나서 결혼도 하고 싶고 이세도 만들고 싶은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게 가능이나 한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결혼은 어떻게 하는 거야 다들? 신기하다 진짜. 아무튼 집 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자겠습니다.
이렇게 저의 하소연을 마지막으로 브이로그를 마쳤는데요. 평소에 7일간 뭐뭐 하기, 택시 타고 전국 일주 하기 이런 것처럼 주제가 딱딱 정해져 있는 영상만 찍다가 굉장히 주제가 모호한 브이로그를 찍다 보니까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찍어두고 버려놨던 영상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2025년 한 해 동안 총 4편의 폐기된 영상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왜 폐기됐는지 아시겠죠? 네, 딱히 재미가 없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대부분은 제 채널에 기대감을 갖고 구독까지 해주신 분들일 텐데 적어도 고재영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한테 최대한 좋고 재미있는 영상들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 욕심이자 프라이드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생겼던 이런 실패들을 기반으로 2026년에는 최대한 좋은 기획으로 만든 재밌는 영상들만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여러분들의 하루 중 최소 10분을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말 나온 김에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